안녕하세요, 수면TV입니다. 이번에는 연속 뽑기를 할 차례죠. 자, 크리스탈 더 얻어주겠습니다. 일단은 할 수 있는 데까지 뽑아보도록 하고요. 갑시다. 춘리를 얻기 위해. 그리고 여기서 보면은 마일리지 확정권이 꽉 차갑니다. 오, 오늘 아니면 내일 패치 후에 얻을 수 있을 것 같은데 한번 해보도록 하죠. 첫 번째. 그리고 이거 20연 한 다음에 바로 주사위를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확률이 너무 안 좋아. 한정이라 그런가? 확률이 너무 안 좋아요. 3333. 야, 311 마무리 가나요? 갔네요. 그래도 마일리지 채워주네. 와우, 오늘 꽉 차게 했다. 자, 두 번째 갑시다. 아, 진짜 확률이 너무 안 좋아. 원래 패치 전에는 그래도 4성이 꽤 떴거든요. 4성이 좀 떠야 되는데 이거 소원술 하려면은. 아, 이건 뭐야. 오, 됐다. 드디어. 아, 드디어 하나가 떴네요. 이거 근데 전 저거 모으고 있어서 못 넣네. 너무 안 뜬다. 와, 확률이 진짜 너무 낮은데요. 와, 1100개네. 일단 이거 얻어줍시다. 1400개 여 한번 두 개 돌려보도록 할게요. 아, 근데 너무 심하다. 아, 씨. 아, 원섭이라도 주지. 아니면 900개. 이렇게 저는 녀석 끝났네요. 자, 일단은 그래도 아직 이게 있습니다. 이거 칼가스 1100개, 50, 1050개. 와, 100개가 모자라? 100개는 여기서 얻도록 하죠. 친구 코인. 여기 크리스탈 다 썼는데 내일 뭐 좋은 게 나오면은 패치하고, 아, 나 바로 월정에 지를 겁니다.
월정액은 진짜 솔직히 질만 해가지고 구성품이. 자, 그러면은 마지막 하고 마일리지까지 받으면 되겠네요. 갑시다. 마지막. 오, 처음부터. 아, 처음부터 떠준. 오, 뭐야, 처음 봐. 오, 저희가 없던 건데. 오, 심판 고모라. 저희가 없었던 거거든요. 최근에 이거 앨범에서 없는 거 확인했었는데 바로 떠주네. 좋아요. 처음부터 기분이 좋아. 이거는 걔 하나. 없는 거 뜨는 것은 좋은 거죠. 자, 그 이후로는 볼 수 없었다고 합니다. 사성을. 한 번만 더 떠주면 안 돼? 기대라도 할 수 있게. 아, 마지막 끝났네요. 자, 이렇게 해서 얻은 건 고모라 하나. 그리고 마일리지. 좋아, 이건 괜찮아. 마일리지. 여기서 이제 5성 오르라미만 뜨면은 완벽합니다. 크, 오닉스 1000개. 아, 좀 이건 개선이 필요합니다. 이거 리워드. 와, 진짜 많네. 그래도 5성 확정권 5장을 깔 수 있게 됐네요. 다음에. 그리고 이거 2에서 3 또 까보도록 합시다. 3에서 5. 자, 4에서 5번 가봅니다. 4에서 5. 여기서 떠주면은 좋을 텐데. 야금야금 까는 건 역시 안되나? 한 번에 계속 까는 거보다. 4에서 5. 아, 펜릴. 자, 이제 깔 거 없으니까 파업도 한번 가보죠. 뭐 성공한 게 있나. 야, 5번만 하면 되는데 아깝다. 아, 이거 얻어야 되는데. 자, 갑니다. 짠. 아, 안 떴네요. 마지막까지. 자, 이렇게 마무리를 하도록 하고 다음 영상은 소혼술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수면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